조사를 받을 때요. 김건희가 그림에 대해서 가짜가 많기 때문에 나라면 그 그림 안 사요. 이게 연관이 좀 되더라고요.
그 가짜 목걸이를 만들어냈잖아요. 아주 싼 가격에 구매했다. 이렇게 해서 뇌물가액을 낮추려고 처음에 그렇게 진술한 게 아니었을까. 진짜라고 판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본인은 가짜라고 우겨야 되는 상황. 이제 제 추측이고요. 이게 이제 처음에 대만에서 나올 때는 한 200만 원, 뭐 240만 원 이렇게 나왔다가 이게 이제 경매가 3천만 원 되고 한국에 들어와서 다시 경매하고 손 거치면서 1억이 넘는 가액이 됐고, 결국은 김상민 검사라는 사람이 이 그림을 전달한 것, 전달한 이후에 이 사람이 얻고자 했던 것, 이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
240만 원 뭐 이런, 예.
진품 가품은 별개의 문제로 하고, 김상민 검사가 왜 전달했을까? 첫 번째는 본인이 그 창원에서 공천을 받기 위해서 했던 것이고, 공천이 떨어지자 바로 국정원에 있지도 않은 그 법률특보라는 자리를 만들어서 글로 가잖아요.
공천 받으려고, 예.
사실상 대가성을 받은 겁니다. 때문에 대가성이 있었던 매관 매직이다.